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락비, V곡선, 그리고 동기, 전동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단락비, 단락됐을 때의 비율, 그 다음에 V곡선, 그 다음에 동기, 동기전동기. 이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보게 되면 제가 어떤 회로를 하나 여러분 그려볼게요. 자, 일단 처음에 이렇게 전원이 하나 있고, 자, 이 전원이 한 100V 정도라고 한번 해보죠. 자, 거기에다가 이 선로에 있는 저항이 한 1옴 정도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하가 있는데 이 부하의 저항이 한 99옴 정도 된다고 해볼게요. 그렇다면은 자, 이렇게 회로가 만약에 있을 때 전류가 흐르게 될 텐데 이 전류가 얼마만큼 흐를까요? 얼마만큼 흐를까요? I는 R분의 V니까 R값, 이 전체의 R은 1 더하기 99 해서 100이 되겠죠. 100분의 그 다음에 전압은요 100이니까 여기는 1A가 흐르게 될 겁니다. 맞습니까? 이 1A가 흐르게 되는데 만약에 어떠한 이유에서 이 부하 앞에서 선이 연결됐다고 한번 해보죠. 이걸 우리는 이제 단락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단락됐을 때 흐르는 전류는 얼마큼이 될까요? 그러면 전기는 이렇게 와가지고 이 부하로 갈 필요가 없이 더 쉬운 길이 있으니까 여기로만 가겠죠. 여기는 깡패가 99명이고 여기는 없어요. 그럼 없는 길로 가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빨강색으로 나타내는 거, 이거를 단락됐을 때의 전류라고 해서 IS라고 부르게 됩니다. 단락전류라고 부르게 됩니다. IS 단락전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다시 R분의 V를 하게 되면은 이때 전기를 방해하는 것은 1옴밖에 안 되고 전압이 100V니까 이때는 100A가 흐르게 될 겁니다. 단락됐을 때는 100A네? 그럼 아까는 정상일 때니까 이건 우리가 노멀이라고 해서 IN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일 때는 1A가 흐르는데 단락됐을 때는 100A가 흐르네? 이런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무엇이라고 하냐? K라고 하면서, 자, 이것의 이름은 바로 단락비라고 하게 됩니다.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요, 정격 전류 분의 단락됐을 때의 비율을 설명하게 됩니다. 지금과 같으면 1분의 100이니까 100배만큼 더 흐르게 되는 거죠. 이상이 생겼을 때 예상 최대 고장 전류가 바로 단락 전류인데요. 이상이 생겼을 때 100배만큼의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실제로 이상이 생기게 한번 더 봐야 알겠느냐? 이게 아니라 이거를 구하는 쉬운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게 임피던스죠. 그렇죠? 전기를 방해하는, 여기 교류일 때. 그럼 여기를 방해하는 거 여기서 깎아먹은 전압이 몇 퍼센트입니까? 내가 전기를 공급했을 때 여기 1A가 흐른다면 1 곱하기 1에서 여기는 1V만큼이 깎일 거예요. 그렇죠? 그럼 내가 걸어준 전압이 100V인데 1V 깎이게 되면 1%가 깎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걸 구하는 쉬운 방법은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얘가 몇 퍼센트? 1%잖아요. 그래서 1분의 100 하게 되면 아, 단락비가 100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은 무엇이냐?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 단락비가 크다라는 얘기는 퍼센트 임피던스가 작다라는 얘기예요. 자, 단락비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임피던스가 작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임피던스가 작아야 좋은 겁니까? 커야 좋은 겁니까? 임피던스는 전기를 방해하는 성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작아야 좋은 거죠. 임피던스가 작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나중에 전기적으로 우리한테 유리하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유리하게 되느냐? 전압 변동률이 작게 되고요. 전압 변동률. 이게 크면은 안 좋죠. 전압 변동률이 작다. 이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자 반작용도 작다. 아, 두 번째. 전기자 반작용도 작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아, 단락비가 크다라는 건 또 임피던스가 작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하지만 기계적으로는 공극이 크고 무겁고 비싸다 이런 것들은 또 단점으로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V 곡선이라고 해서 위상 특성 곡선이죠. 자, 이것도 이제 V 곡선이라고 하는 거 많이 나오게 되는데 어떤 면으로 볼 수 있느냐. 자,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이제 동기 발전기가 아니라 동기 전동기 측으로 한번 가보죠. 동기 전동기. 동기 전동기는 뭡니까? 이 발전기에 내가 전기를 빼냈는데 반대로 내가 전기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것도 역시 회전을 하겠죠. 근데 그때 무부하로 회전을 하게 되고 계자의 전류를 살살 조절하게 됩니다. 계자의 전류를 살살 조절하게 되면은 전기자 전류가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전기자에서 나오는 전류가 바뀌게 되는데 뭐가 바뀌게 되냐면은 전기자 전류의 크기와 함께 위상이 바뀌게 됩니다. 위상이 곡선이 이렇게 마치 우리가 알파벳 모양으로 보게 되면은 V자 모양으로 닮아 있는데요. 이걸 그래서 알파벳 V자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V 곡선, V 특성 곡선이라고 하게 되고, 조금 더 정확한 우리가 학문적 이름은 이걸 위상의 특징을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위상 특성 곡선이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위상 특성 곡선일 때는 무엇이냐? 여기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을 때, 이때가 바로 코사인 세타 역률이 1인 지점인데요. 이 코사인 세타의 1인 지점에서부터 만약에 계자 전류를 더 증가하게 되게 되면은 여자가 많이 되어서 이걸 우리가 과여자라고 부르게 되고요. 계자에 여자가 더 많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부터 조금 더 여자를 줄이게 되면 이걸 우리가 이제 부족 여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과여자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과여자이게 되면 이제 문제는 위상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콘덴서처럼 우리가 이제 진상으로 동작하게 되고요. C처럼 말이죠. 부종여자로 하게 되면은 리액터로 작용하게 됩니다. 리액터는 이렇게 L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상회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역률이 1일 때에서 과여자 하게 되면은 진상이 되고, 과진, 부종여자를 하게 되면은 리액터가 된다. 부리, 과진, 부리, 과진, 부리. 그게 바로 위상 특성 곡선입니다. 이 가로는 계자 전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축은 바로 전기자 전류를 의미하게 됩니다. 거기 이제 나와 있게 되는 그림이 요거를 이제 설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위에 있는 거는 뭐냐? 요거에는 이제 출력이 더 커지는 경우예요. 출력이 더 커지는 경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단락곡선이라고 되어 있어서 뭐 정격 속도에서 삼상을 단락하고 계자전류를 증가하게 되면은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단락된다. 자, 4번에 이제 자기 여자 되는 거, 스스로 여자 된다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장거리 송전선로에서 이제 무부하 충전 전류 때문에 우리가 자기 여자가 된다. 보고, 자, 자기 여자 방지법. 발전기를 여러 대 병렬로 접속한다. 뭐 동기조상기를 접속한다. 이렇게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느냐. 보통 우리가 콘덴서라든지 리액터, 코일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콘덴서는 전류를 앞서게 하는 진상작용을 하게 되고, 코일은 전류를 뒤지게 하는, 리액터는 지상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동기조상기는 진상도 만들 수 있고 지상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동기전동기는 이걸 우리가 동기, 상을 조절한다라고 해서 조상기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송전선로에서 위상을 조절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역률이 항상 1로, 내가 원할 때는 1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동기전동기의 기동법. 단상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에서 이 문제가 있는 거는 뭐라고 했었죠? 단상 유도전동기는 혼자서 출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혼자서 출발하지 못한다고 했죠. 그래서 무엇을 붙인다고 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가정에서는 콘덴서라고 하는 것을 붙인다고 했죠. 그래야지 회전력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이 동기 전동기라고 하는 녀석도요. 동기 전동기, 동기 모터도 역시 기동법이 조금 특별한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셀프 스타팅, 혼자서 출발할 수 있는 기동 토크가 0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출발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출발시키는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자기 기동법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 여기서 유도 전동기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기기동법 좀 읽어볼게요. 회전 자극 표면에 기동권선을 설치하여 기동 시에는 농형 유도전동기로 동작시켜 기동시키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자권선을 이용하게 된다. 그리고 밑에 쭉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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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동권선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기기동법에서는요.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유도전동기법 있습니다. 자, 이때는 우리가 유도전동기를 사용하여 기동시키는 방식, 극수가 두 개의 작은 전동기를 채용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도전동기법을 이용하게 되면은 옆에서 유도전동기로 스타트를 시켜주는 건데, 이때 반드시 중요한 것은 이극이 적은 유도전동기를 사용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동기전동기가 10극짜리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8극이 되고요. 여기가 만약에 8극이다 라고 하게 되면 여기는 6극짜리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게 끝이에요. 없어요. 네. 동기전동기 여기까지. 실제로는 좀 내용이 더 원래는 많게 됩니다. 이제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냥 이 정도 개념만 가지고 가셔도 문제 푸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동기 발전기라든지 동기 전동기에서는 문제의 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실제로 이제 전기 기능사가 해야 될 역할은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드는 역할이라기보다는 주로 우리는 이제 소비자 측과 함께 동행하는, 소비자 측과 동행하는 입장이 더 크게 되죠. 만든 전기를 쭉 끌고 와서 전봇대 이후부터 우리가 업무를 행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쪽 소비자 측 면에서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시험 문제에서도 보통 이제 변압기라든지 아니면 유도전동기 이쪽에서 좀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1번 단락비가 1.2인 동기발전기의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는가? 자, 1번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 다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 퍼센트 임피던스분의 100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면 지금 단락 퍼센트 임피던스가 얼마냐? 단락비가 1.2라는 거. 그럼 이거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단락비 분의 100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100 나누기 1.2 하게 되면은 83, 2번이죠. 2번 단락비가 1.25인 발전기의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는 얼마인가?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는 단락비분의 100, 지금 100 나누기 1.25 하게 되면 2번이죠. 3번 정격이 10,000V 500A 역률 90%의 삼상 동기발전기의 단락전류가 어떻게 되느냐? 단락전류라고 하는 것은 단락전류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정격 전류분의 단락됐을 때의 비율이죠. 그럼 지금 단락비가 얼마라고 했냐면 1.3배가 된다는 거예요. 정격은 얼마일 때? 정격은 지금 500A인데 그러면은 500 곱하기 1.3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단락됐을 때의 전류를 구할 수 있겠네요. 650입니다. 4번 어떤 변압기에서 임피던스 강하가 5%인 변압기가 운전 중에서 단락되었을 때 그 단락 전류는 정격 전류의 몇 배가 되는가? 이 단락비가 얼마냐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죠. 단락비가 지금 퍼센트 임피던스분의 100 이렇게 이야기했죠. 지금 퍼센트 임피던스 얼마래요? 5%래요. 그렇죠? 그러면 5분의 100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 20배 된다는 뜻입니다. 답은 2번이죠. 5번 단락비가 큰 동기발전기를 설명하는 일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인가? 1번 동기 임피던스가 작다. 단락비가 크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한테 좋은 얘기예요. 동기 임피던스가 작다. 좋은 얘기예요. 단락전류가 크다라고 하는 거 이거 좋은 얘기입니다. 세 번째 전기자반작용이 크다. 안 좋은 얘기예요. 전기자반작용이 큰 거는 우리한테 안 좋은 얘기예요. 4번에 공극이 크고 전압변동률이 작다. 이건 좋은 얘기죠. 6번 동기발전기의 단락비가 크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4번에 전기자 반작용이 작아진다. 이거 좋은 얘기잖아요. 그렇죠? 4번이 맞죠. 7번 동기발전기의 공극이 넓을 때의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4번에 전압 변동이 크다. 이거는 아니라 공극이 넓다는 거는 단락비가 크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4번 전압 변동률은 더 작게 됩니다. 8번 동기발전기의 돌발 단락전류를 주로 제한하는 것을 누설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그냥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9번 동기기의 삼상 단락 곡선이 직선이 되는 이유. 이 직선이 되는 이유가 이렇게 단락됐을 때 이렇게 선이 일정한 이유라고 했었죠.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10번 동기전동기를 송전선의 전압조정 및 역률 개선에 사용한 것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아까 저렇게 사용하는 거 동기조상기라고 불렀었죠. 11번 동기조상기가 전력용 콘덴서보다 우수한 점. 콘덴서라고 하는 것은 진상작용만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전류만 앞서게 할 수 있는데 이 동기조상기는 전류를 앞서게도 할 수 있고 뒤서게도 할 수 있고 둘 다 가능하게 되는 거죠. 답은 3번 지상 진상 역률을 얻기 때문에 지상 역률을 얻는다가 장점이 됩니다. 12번 전력계통에 접속되어 있는 변압기나 장거리 송전 시 정전 용량으로 인한 충전 특성을 보상하기 위한 기기는 무엇인가? 4번의 동기조상기입니다. 13번 삼상 동기전동기의 단자전압과 부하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회전자 여자전류의 크기를 변화시킬 때 옳은 것은? 자, 이 위상 특성 곡선 한번 보죠. 자, 요 내용 보시면서 이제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전기자 전류의 크기와 위상이 바뀝니다. 전기자 전류가 컸다 작았다 하면서 위상도 진상이 됐다 지상이 됐다 이렇게 바뀌게 되죠. 14번 동기조상기를 부종여자로 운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부종여자로 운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리액터로 작용한다. 즉 코일처럼 작용하게 된다가 되겠죠. 답은 3번이죠. 부리 기억하십시오. 15번 그림은 동기기의 위상 특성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게 흐를 때 역률은 어떻게 되는가? 가장 작게 흐를 때 역률은 최고 좋습니다. 이때가 바로 역률이 1이 되게 되는 지점입니다. 1번이죠. 16번 동기전동기의 여자전류를 변화시켜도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동기전동기는 속도는 변화하지 않습니다. 답은 3번이죠. 동기 속도로 회전하니까요. 17번 동기전동기의 직류 여자전류가 증가될 때의 현상으로 옳은 것은? 여자전류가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진상으로 작용하게 된다. 1번 진상 역률을 만든다.
18번 다음 중 역률이 가장 좋은 전동기는, 야, 역률이 가장 좋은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역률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전동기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률 물어보게 되면 우리는 동기 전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기 전동기는 내 마음대로 해서 역률을 1로 만들 수 있잖아요. 다음에 19번 동기전동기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1번 기동 토크가 작다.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죠. 혼자서 출발할 수 없다는 거죠. 누군가 옆에서 부축해줘야 되는 겁니다. 2번 역률을 조정할 수 없다. 아니에요. 역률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렇죠? 답은 2번이죠. 20번 동기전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1번 직류 여자가 필요하다. 맞아요. 이 동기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동기발전기와 구조가 같기 때문에 이 안에서 N극, S극으로 전기를 집어넣는, 자, 여기 여자전류를 넣어야 하는 여기 전원장치가 별도로 있어야 돼요. 이거는 단점의 한 가지입니다. 단점이죠. 단점이죠. 속도가 일정하다? 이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속도가 일정. 동기전동기는 속도가 일정해요. 장점도 될 수 있지만 단점도 될 수 있는 겁니다. 21번. 21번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죠. 22번. 동기전동기의 특징과 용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2번에 속도 제어가 원활하다? 아니요. 속도 제어가 원활하지 않아요. 일정 속도, 동기 속도로 회전하게 됩니다. 23번. 동기전동기의 자기기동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고전압이 유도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기 앞에 우리가 CT 이야기할 때 2차 측 단락했고요. 여기서도 단락하게 되는데 왜 계자 권선, 어떤 코일을 왜 단락하냐라고 하게 되면 고전압이 유도돼서 코일이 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답이 됩니다. 답은 3번이고요. 24번 동기전동기 기동법으로 옳은 것은 자기동법과 기동전동기법이 있습니다. 다음에 25번 기동전동기로서 유도전동기를 사용하려고 한다. 이거 이제 기동전동기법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동기전동기 극수가 10인 경우 유도전동기의 극수는 어떻게 된가? 자, 무조건 몇 극 더 적은 거라고 했어요? 2극 더 적은 걸 사용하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8극짜리 1번이 답입니다. 26번 삼상 동기전동기의 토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유도전동기라고 하는 것이 토크가 이렇게 전압의 제곱에 비례했고요. 자, 동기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토크가 그냥 전압에 비례하게 됩니다. 지금은 전압에 비례하게 된다. 이렇게 쓸 수 있죠. 답은 1번 공급 전압의 크기에 비례한다. 네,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동기기 내용 마치고요. 자, 잠시 쉬었다가 이제 우리가 전기기기 다섯 번째 파트인 바로 정류기로 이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